음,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사 분. 나갈 준비하고 바로 버스 타러 가볼까요? 일단 열 시에 나가야 되니까 빨리 준비부터 할게요. 준비 완료. 너를 잘 다녀올게. 지금 엘리베이터 공사 중이라 계단으로 캐리어 끌고 내려가야 돼요. 지금 공항 버스를 탔고요. 이제 인천공항에서 영상 다시 키겠습니다.
버스가 정차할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.
지금 입국 수속이랑 수화물 다 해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생각보다 한 삼십 분도 안 걸려서 끝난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일단 지금 입국 수속이 다 끝났는데요. 일단 일본 입국 수속이 끝나면 바로 뭐를 하야 가야 되냐? 바로 편의점. 네, 바로 먹으러 가야죠. 기내식이 없는 줄 알았는데 기내식도 나와가지고 은근 배가 지금 많이 안 고파요. 그래도 일단 일본 편의점은 못 참으니까 일본 편의점을 무조건 가야 돼. 무조건 먹어야 돼 진짜. 일단 제가 먹고 싶었던 게 있는데 명란 삼각김밥을 먹고 싶었어요. 이제 스카이라이너를 뽑아서 이제 가는 겁니다. 여기 이 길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었네요.
様にお願 いいたします。
저희 일본 열차에 타가지고
駅及び車内への危険物の持ち込みは禁止されております。
삼각김밥
不審 なものや不審な行為を発見された場合、事態が発生した場合は、非常通報ボタンを押して、
이걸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음,
Are reserved. To board the train, a Skyliner ticket is required in car number five.
음, 맛있어. 이제 게이세이 우에노에 도착을 했고요. 이제 다시 우에, 게이세이 우에노에서 우에노역까지 걸어가서 이제 제 숙소로 가야 됩니다. 와, 진짜 일본이다. 하, 진짜 일본 너무 오고 싶었어요, 진짜로. 제가 일월 달에 왔었지만 진짜 너무 또 오고 싶어가지고.
아, 어, this?
和牛ビーフ。
오케이.
はい。ありがとう。韓国。
韓国人.
うん。そこぎ。
소고기. Japan cow. One people. I'm come Japan.
あ、ジャパン。
어. Seven day.
セブンで。東京 only。
도쿄, 예.
大阪、京都行かない。
아, no money. <laughs> 게이세이 and 우에노.
あ、京成。
I, I gate.
はい。
이치카츠니 모 기마시타.
あ、本当に。
도쿄.
ええ
와규입니다. 음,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부드러워요, 진짜. 오이시. <laughs>
かっこいいね。
알겠습니다. 제가 그래도 일본어 듣기가 좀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, 생각보다. 너무 애니에서만 나오는 그런 것만 들어서 일상 그런 거는 안 보거든요, 제가. 드라마를 안 봐서 그런가? 음, 맛있다. 네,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일단 일본에서 첫 번째 음식 명란김밥, 명란삼각이랑 꼬치가 진짜 맛있어요. 지금 우에노역에 와서 지금 아키하바라로 갈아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얼른 빨리 숙소로 돌아가서 짐 빨리 풀고 바로 나오겠습니다. 지금 아키하바라 밖으로 나왔습니다. 와, 진짜 진짜 일본이다. 지금 밤이라서 솔직히 사람이 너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숙소로 가서 빨리 짐 풀고 그냥 나와서 아무데나 돌아다니다가 맛있어 보이는 거 들어가는 게 제일 맞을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제 숙소가 나오거든요. 근데 뭔가 좀 쫄려요, 이게. 그래도 생각보다 진짜로 별로 한국보다는 안 추워가지고 패딩 안 가져온 걸 진짜 패딩 안 가져온 게 진짜 다행이네요. 제가 진짜로 이거 후리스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패딩 조끼 하나만 입고 올라 했는데 그거는 아니다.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그 선선한 느낌이어서. 근데 지금 제가 묵을 호텔에 온 것 같아요. 여기입니다. 지금 이제 체크인을 했고요. 한번 숙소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. 같이 쓰는 거네, 방을. 지금 숙소에 들어왔는데 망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지금 사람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가지고 일주일 동안 여기 있어야 되는데 한번 화이팅 해볼게요. 하... 진짜 먹을 게 안 보인다. 뭔가 꼴리는 게 없어. 아니 끌리는 게 없어. 그냥 아직 뭐 열 시도 안 됐으니까 아키하바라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나 아키하바라로 일단 다시 갈게요. 어, 신호등. 하, 신호등은 달려야 돼. 아, 근데 근데 일본도 뭐 다를 게 없는 게 한 칸 깜빡이인데도 그냥 도로 횡단보도에서 그냥 걸어 다니네요. 다른 게 없었어. 여기가 좀 유명한 츠케멘, 좀 유명한 츠케멘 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여기 먹어볼게요. 열 시인데도 사람이 많네요. 말을 많이 못하겠어요. 츠케멘. 음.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타다키마스는 잘 먹, 잘 먹겠습니다, 저는. 아니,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애초에 일본 가게에서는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들었거든요. 근데 저기는 특히 손님들이 아무 말 없이 먹어가지고 <laughs> 말 없이 그냥 바로 먹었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 여기. 여기 추천할게요. 아키하바라 이쪽에 있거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배가 어느 정도 차니까 <laughs> 술 마시고 싶은데. 지금 아키하바라 길거리에는 지금 열 시 살짝 넘었는데 메이드들이 가득해요. 근데 제가 진짜 메이드들 다 별로라고 별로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쁜 사람들이 많다. 그래서 <laughs> 진짜 한번 가야겠다. 난 진짜 이번에 무조건 혼자, 꼭 무조건 혼자 갈 거예요. 지금 저기에 다트바가 있거든요. 한번 다트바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어, 궁금하다. 아, 아, 칸코쿠. 아.
ああ、do you play darts or karaoke?
다트, 다트. 잘, 쿠바 리브레라는 술이고요. 센 거 같은데 이거?
아, 이거 데킬라다. 좆됐다. <laughs> 아, 진짜 센 술이구나 이거. 이제 다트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게 저예요. 봐봐요. 가운데, 가운데 다 박았어. 저 빨간 점들. 아, 술 취해. 아, 데킬라 들어간 거 진짜 빡세 이거.
これは、あの、Korean.
아, 아.
OK?
<laughs> 설명생. 백 원을 줘버렸네.
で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아니, 백 엔인 줄 알고 백 써져 있길래 백 줬는데 한국 돈 백 원이었어요. 구십 퍼센트 할인할 뻔? 어, 이게 그거다. 맛있는 거. 이거 맛있는 푸딩. 이게 위에 치즈케이크예요, 이게. 일단 이 푸딩 하나 사고 그럼 바로 다시 숙소에 가서 그 라운지가 있거든요. 저, 저희 그게 숙소 안에 뭐 앉아서 먹을 데가 없어, 침대밖에 없어가지고 라운지에서 좀 먹다가 들어갈게요. 아니, 사람들 많아가지고 좀 사람들 좀 또 친해질 수도 있고 없고. 아, 그래야겠다. 그 라운지로 내려가라 했는데 좀 귀찮아서 그냥 화장실에서 먹으려고요. 근데 이게 진짜 그 일본 앱 픽스라고 인기 순위 있는 거 있거든요. 이게 푸딩에서 이 위였어요. 이 위. 아. 씻으려고 샤워실로 왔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수건을 제가 그냥 공짜로 다 계속 주는 줄 알았는데 하나당 백 엔이라 가지고 일단 저, 저걸로 이틀 한번 써보려고 한번 노력해볼게요. 씻고 올게요. 오늘 하루는 정말 좋았어. 오늘은 거의 그냥 한국에서 일본 가는 시간이 더 많았어가지고 일본에서의 시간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.
משתעמם כאילו בעיירה מתה נראה לי.
에, כן.